안녕하세요. 암과 책의 오디세이 김새섬입니다. 이번 회에서는 입원 환자가 아니라 통원 환자로서 병원에서 보내는 시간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Fly me to the moon.
네, 입원 환자가 아니라 그냥 병원을 왔다 갔다 하는 통원 환자라도 병원에서 보내는 시간이 꽤 되죠. 특히 어제 같은 경우를 예로 들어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 어떨까 싶어요. 어제 일정이 어땠습니까?
참고로 제가 뇌수술 이후 깜빡깜빡 하거든요.
네,
기억력이 급감하고 지금 제가 방사선 치료로 방사선을 전 뇌에 쐬다 보니까 다른 기능들도 좀 많이 저하된 상태예요.
네,
그래서 어제 마침 또 병원에서 일정이 꽤 길었기에 이게 며칠만 돼도 또 기억이 안 나요.
네, 네.
그래서 성급히 녹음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제 참, 네,
참고로 어저께 저희 어머니가 전화를 하셨어요.
네,
저와 어머니가 전화 통화를 하긴 하지만 되게 자주 하는 편은 아닌데 전화하셔서 묻는 말이 무슨 일이 생겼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무 일도 없는데 그랬더니 어머니가 그런데 오늘 왜 유튜브가 안 올라왔냐고. <laughs> 방송 들으시는 청취자 여러분, 저는 생방송을 진행하고 있지 않습니다. 모든 방송은 녹음임을 기억해 주세요.
새섬님, 근데 어머니가 전화하셨던 거 어제가 아니라 그제 아닌가요?
어저께 아니에요?
그, 네.
그제구나. 이거 봐요. 제 정신머리가 이렇다니까요. 뇌수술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뇌수술 이전에도 좀 그러지 않으셨나요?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네. 어제 일상은 어땠습니까?
네, 어제는 제가 보통 병원에 가면 스케줄이 하나밖에 없어요. 방사선 치료.
네.
그 치료 자체도 시간이 길게 걸리는 건 아니고 고통이 크다 이런 건 아닌데 이게 매일매일 어디를 왔다 갔다 하려면 꽤나 귀찮잖아요.
네.
직장인 분들도 더욱더 잘 아실 텐데요. 마침 어제는 그 방사선 치료가 끝난 뒤에 모의 치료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MRI로 이제 저의 병변, 저의 뇌종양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었는지를 좀 체크하는 사진을 찍어보는 시간도 있었고, 그 다음에는 이어서 재활의학과 교수님과 또 면담을 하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네. 네. 그 진료 일정이 사실 뭐 의료진들을 보면은 의료진들은 자기 모니터에 나오나 봐요. 어느 간호사님이 저희 보시고는 아, 일정 참 알차게 짜셨네요. <laughs> 이러더라고요.
네.
저희가 조금 약간 의도했죠.
네, 어차피 간 김에 이제 모든 일을 해치우면 좋으니까 겸사겸사 11시에 그 방사선 치료하고 점심 식사하고 그 다음에 다른 일정들을 쭈루룩 이제 붙여서 잡았죠.
사실 방사선 치료만 해도 매일 가다 보니까 약간 요령이 생겨가지고 정말 어떤 동선을 최적화하고 뭐 딱 몇 시까지 병원에 도착해서 시간 낭비하지 않고 뭐 방사선 치료실 찾아가서 저희 갈 때 뭐 이제 눈 감고도 갈 수 있는 지경이죠.
눈 감고 간다고요? <laughs> 눈 감고는 어떻게 가요? 그런 과장은 하지 마시고요.
한눈을 감고
<laughs> 네, 한눈 감고는 싹 가는. <laughs> 네.
네, 한눈 감고 갈 수 있고요. 네, 가서 방사선 치료 받고 이렇게 오는 게 거의 습관적으로 할 수 있을 정도로 됐는데, 막 일정이 서너 개 붙으면 계속 막 신경도 써야 되고, 아, 다음엔 어디를 가야 되나, 어디를 가야 되나 신경 써야 됩니다.
네.
일단 방사선 치료를 마치면은 이제 밥 먹을 때가 되죠. 식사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처음에는 뭣도 모르고 무조건 병원 구내식당이라고 해야 될까요? 푸드코트라고 해야 될까요? 구내식당은 아마도 그 병원에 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식사가 제공되는 걸 거고요.
네,
저희같이 뭐 면회를 온 사람이거나 환자거나 이런 다른 스텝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병원 내에 푸드코트가 여러 개가 마련이 되어 있어서 거기서 밥을 먹을 수가 있습니다.
네, 네,
비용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비용은 바깥이나 아니나 대동소이해요. 그래서 너무 비싸서 못 먹을 정도의 금액은 아니고요. 메뉴도 여러 가지 있거든요. 뭐 비빔밥 같은 한식도 있고 면 종류도 있고 또 나는 그런 식사 싫다 하시면 카페테리아 같은 데 있어서 그냥 빵으로도 때우실 수도 있고요.
네. 근데 단점이 있죠.
네, 단점은 음식이 좀 사실 좀 한 음식을 계속 먹다 보면 물리잖아요.
네,
그래서 맛이 이제 아무리 메뉴는 여러 가지가 있다 하더라도 맛이 물리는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는 병원에 사람이 정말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그래서 자리를 찾는 것도 일단 관건이고요.
네,
밥을 다 좀 먹어간다 싶으면은 옆에서 식판을 들고 대기하시는 분들까지 계세요.
네.
그리고 심지어 물어보기도 하세요. 식사 다 하셨어요? 하고 조심스럽게 물어보기도 해서 물어보는 분들도 계셔서 만약에 내가 한가롭고 평화로운 식사를 원한다 하시면은 조금 병원 내에서 식사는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어제도 저희가 이제 오후에 검사 일정이 있으니까 시간을 좀 보내야 되는데 식당에서 그렇게 시간을 보낼 수는 없었죠? 그러면은 오후 검사 때까지는 어디서 시간을 보내셨나요?
이게 병원에 또 꿀자리들이 몇 군데 있어요. 이거를 제일 잘 아시는 분들은 사실은 저희 같은 외래 환자가 아니고 입원 환자들이실 거예요.
네,
그 꿀자리라 하면 뭐냐면요. 사람들이 좀 적고 한산하고 나만의 시간을 약간 프라이빗하게 보낼 수 있는 공간을 의미합니다.
네, 네,
저희는 사실 저는 고대 구로병원에서 한 달 정도 있으면서 그 꿀자리를 거기서도 몇 개 발견했거든요.
네, 네,
네, 꿀자리라고 하니까 엄청 좋은 상상이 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사람이 조금 없다, 한가롭다 이런 좌석들이에요.
네.
경치가 좋다.
네, 경치가 좋거나 뭐 여러 가지 좀 장점이 있는 곳인데, 저희는 지금 다니는 병원에서는 외래 환자로 다니기 때문에 평일만 가기 때문에 그 꿀자리가 어딘지를 모르겠어요. 그냥 언제나 사람이 많아요.
제일 꿀자리는 사실 그 별관이랑 암병동 사이에 복도에 있는 자리들인데 빈자리가 나질 않아요.
네.
네.
거기를 지날 때마다 매 눈으로 자리만 나면 잽싸게 앉아야지 생각하는데, 뭐 저 같은 사람이 한두 명이겠습니까? 그리고 앉으신 분들도 일어날 생각을 안 하시고 편안하게 이제 책을 보신다거나, 예, 스마트폰을 보신다거나 담소를 나눈다거나 시간을 잘 보내고 계시더라고요.
네. 네. 경치가 되게 좋아서 거기서 맥주 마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네, 경치가 좋다 함은 보통의 복도에 놓여 있는 자리는 벽을 바라보게 되어 있는데, 이 좌석들은 그 벽을 유리로 해가지고 바깥에 자연이 다 보이거든요. 그 자연이 나무고 막 그래가지고 굉장히 빛도 잘 들어오고 좋습니다.
네. 암병동 지하 2층에도 꿀자리들이 있는데 여기도 이제 거대한 유리벽으로 상당히 경치가 괜찮은 자리도 있는데 역시 빈자리가 절대 안 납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단 한 번도 앉아본 적이 없습니다.
네.
그러면은 새섬님이 이용하신 꿀자리는 그 외에 어디가 있나요?
그 이외에 이 제가 다니는 병원에 암병동 암 환자들을 위한 대기석이 좀 있어요.
네.
근데 병원에 고마운 생각이 드는 게 사실 그 자리를 충분히 카페로 만들어도 되잖아요.
네.
커피 팔고 빵 팔고. 근데 그런 자리를 작게나마 마련해 줬다는 게 굉장히 고맙더라고요.
네.
그래서 보면 거기에 이제 암 환자분들이 기다리시면서 앉아만 있으면 힘드니까 누워 계시기도 하세요.
네.
담요를 덮고 누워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또 양성자 센터인가?
네.
거기 지하에 거기에 엄청 멋진 로비가 있어요.
네. 네.
얼마나 널널한지 몰라요. 거기에 보통 자리가 힘든 건 인구 밀도가 높아서잖아요.
네.
의자는 편해도 사람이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고 막 대기가 줄을 서 있고 하면 불편할 텐데 그곳은 아주 한적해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네. 거기도 가끔 어느 때는 좀 북적거려요. 막 모든 암 환자분들이 다 한 자리씩 차지하시고 다 누워 계시고 다 담요 덮고 계시고, 예, 약간 난민들 보는 것 같아요.
그럴 때도 있습니다. 네.
네, 시설은 좋은데 다들 이렇게 되게 몸이 편찮으신 분들이 누워가지고 계셔가지고요.
네.
그럼 어제 점심 드시고는 그 꿀자리 중에 어디에서 계셨던 건가요?
처음에는 이제 그 양성자 센터 그쪽에서, 원래는 식당에서 좀 더 이렇게 버텨볼까 했는데 아무래도 식당은 좀 불편하더라고요.
네, 네, 네. CT 검사는 어떻게 받으셨습니까?
CT 검사라고 해야 될까? 모의 치료라고도 부르는데요.
아, 네네.
네. 모의 치료는 참고로 어떤 거냐면 가상의 치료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이 과정을 통해서 마스크도 제작을 하고 여러 가지 방사선들이 제대로 쪼여지는지 체크하는 그런 것 같아요.
네, 이건 양성자 센터에서 받으신 거죠?
네, 먼저 이거를 받고 나서 그 다음에 MRI를 찍으러 갔습니다.
네, MRI도 또 뭐 한 3, 40분 기다렸다 받는 거죠?
네, MRI는 조영제라는 거를 몸에 넣어야 돼요.
네.
조영제를 넣으면 이제 아마도 머릿속이 반짝반짝 빛나면서 뭐 어떤 처리가 되겠죠.
네.
그리고 MRI라는 것 자체가 큰 자석의 힘을 이용한 거거든요.
네.
그래서 좀 단점은 굉장히 그 자석, 그 기계가 돌아가면서 소음이 굉장히 커요.
네.
그래서 병원에서도 귀에 귀마개를 끼워 주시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소음이 발생한다. 그 점이 조금 애로사항입니다.
저는 그 MRI 이제 이 각각 검사 센터나 뭐 치료실들이 다 떨어져 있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면은 뭐 누가 어유 김새섬님 오셨나요? 뭐 이러면서 일로 오세요. 뭐 안내해 주시는 분이 아무도 없고 다 접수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근데 저는 어제 MRI 이제 검사할 때는 실수를 했어요. 그냥 접수만 하면 되는 줄 알았는데 여기는 접수하는 거를 넘어서서 치료실을 아예 찾아 들어가야 되더라고요. 그러지 않았으면 밖에서 하염없이 기다리고 있을 뻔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떤 처치마다 조금씩 상황들이 달라요. 그래서 이거를 환자 입장에서는 좀 신경 쓰기도 어려우니까 보호자가 체크를 해준다거나 하면 좋은데, 이제 일단 전체적인 시스템이 병원은 아주 환자 위주로 돌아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아쉬움을 느끼실 수도 있겠죠.
저희가 다니는 병원이 그래도 상당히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것 같은데 뭐가 낭비가 없이 막 뭐 이 각 과마다 이렇게 접수증 딱 놓고 뭐 키오스크에서 이제 번호 입력하면은 바로 그냥 상황 나오고 뭐 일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친절하신데 그래도 뭐 노인분들 이런 분들은 참 이렇게 적응하시기 힘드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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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병원에 사람이 정말 많죠. 계속 더 많아지는 것 같다는 느낌마저도 들 정도예요.
네. 지금 어제 일정 중에 어디까지 하신 건가요?
지금 MRI까지 찍었죠.
아, 어제 병원에서 한 대여섯 시간 보냈으니까 이번 녹음도 대여섯 시간 걸리는 건가요?
대여섯 시간보다 더 걸려야 되지 않겠어요?
MRI 찍는 거 묘사할 때는 MRI 뭐 소리 같은 것도 막 입으로 <laughs> 효과음으로 내고 그러시겠습니다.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요.
네,
오늘 방송 벌써 시간이 10분이 넘어버렸네요.
네,
이렇게 얘기만 하면은 방송이 <laughs> 저절로 분량이 나와서 정말 즐거운 건지 슬픈 건지 모르겠는 암과 책의 오디세이 김새섬이었습니다.
네, 네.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릴게요.
Stand by me,
Stand by me, darling, darling.
darling, darling.